고리 일 호기 폐쇄를 촉구하는 부산시의 여야 국회의원들과 시민단체들 합동 기자회견 자리를 주선한 하태경입니다. 저는 부산 해운대 기장을 새누리당 국회의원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우리 여야 가릴 것 없이 우리 부산의 조경태 대재정 새정치연합 의원님과 배덕광 의원님, 그리고 저 새누리당 의원 두 분, 네 분이 함께 하셨고, 또 부산시의 고리 일 호기 폐쇄 부산 범시민운동본부, 어, 탈핵 경남 시민행동, 고리 일 호기 폐쇄 양산 시민행동, 핵없는 사회를 위한 공동행동, 그리고 와이더블유씨에이 등 어, 부산시의 거의 모든 시민단체가 망라된 어, 자리입니다. 그래서 아주 뜻깊은 음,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 기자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의원님들은 네, 양쪽 두 번씩 옆으로 하시죠.
어, 반갑습니다. 아, 저는 부산에서 온 아, 고리 일 호기 폐쇄 상임대표 하선규입니다. 너무 수고 많이 하십니다. 고리 일 호기 폐쇄에 관한 거는 국민들이 지금 굉장히 의지를 가지고 전국 곳곳에서 지금 불이 타오르듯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점에 있어서 저희 아, 국회의원님들에게는 이 정책을 꼭 촉구하라고, 고리 일 호기 폐쇄에 관한 것을 촉구해 주십사 하는 어, 생각을 가지고 있고, 우리 정부에서는 미지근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것은 지역의 형평성을 잊어버린다는 그런 말씀이 아니고 국가적인 일이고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 정부에서는 절박한 상황에 빠른 시간 안에 조속하게 정말 고리 일 호기 폐쇄를 어, 정말 통과하지 말아야 된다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우리 어, 언론에서도 이게 지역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국민 전체, 국가 전체의 일이기 때문에 중앙에 계시는 여러 언론께서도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고, 빠른 시간 안에 우리 고리 일 호기 폐쇄를 확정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그 산자위 소속이신 조경태 의원님께서 먼저 말씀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경태 의원입니다. 아, 오늘 어, 정부에서 제칠 자 어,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대해서 어, 아마 그 정부 입장이 예, 개략적으로나마 발표가 될 것 같습니다. 이에 예, 부산 시민을 비롯해서 어, 안전을 생각하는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어, 고리 일 호기 제재 가동에 대한 어, 어, 즉각적인 어, 반대 입장을 지금 어, 촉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정부에서는, 그리고 특히 박근혜 정부에서는 조속한 고리 일 호기 폐쇄 결정을 통해서 어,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꼭 지켜주는 그런 역할을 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촉구드리겠습니다. 이에 우리 국회에서도 여야를 총망라해서 반드시 고리 일 호기 제재 가동을 막아낼 것임을 이 자리를 빌어서 다짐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잘 지켜봐 주시길 다시 한 번 더 촉구드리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오늘 기자회견을 진행하신
예, 제가 간단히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 저희들이 요구하는 핵심 내용은 그 재가동 연장 신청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원래 유월 십칠일까지 원래는 정부가 십 년 연장 계획이 있으면 재가동 연장 신청을 하는 건데요. 어, 그 이유는 그렇습니다. 이 고리 일 호기는 우리나라 원전이 국민들한테 불신을 받게 된 어, 가장 핵심적인 계기가 되는 원전입니다. 고리 일 호기 내부의 정전 사고를 은폐를 했고, 그 이후에 연달아서 어, 불량 부품, 허위 부품 사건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어, 고리 발전소 직원들이 뇌물을 받고 어, 허위 부품을 쓰는 이런 사건이 계속적으로 발생을 했고, 그 때문에 어, 원전 당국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가 땅으로 추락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고리 일 호기를 더, 어, 연장 가동할 경우에 고리 일 호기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원전 모두가 우리 국민들한테 불신을 받아 원전 모두가 어, 국민들의 적이 되는 이런 어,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가장 시급한 것은, 어, 용량도 얼마 되지 않는 고리 일 호기 하나를 더, 어, 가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땅에 떨어진 원전 당국이 국민들의 신뢰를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이것이 제일 중요하고, 그런 차원에서 읍참마속하는 심정으로 정부는 고리 일 호기를 폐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고리 일 호기를 폐쇄하였, 폐쇄한 이후에, 어, 신뢰를 증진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이 조치들을, 어, 실행을 해야 되고, 그를 통해서 원전 당국이 다시 태어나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때문에 이번 이월 십칠일로 예정되어 있는, 어, 고리 일 호기 십 년 연장 신청서는 정부가, 어, 포기하겠다는 선언을 하루라도 빨리 이 국민들 앞에 해야 하는 것이 이 지금 시기에 있어서, 어, 정석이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배재정 의원님.
네, 오늘 기자회견이 무척 뜻깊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여야 국회의원들이 함께하고 또 부산뿐만 아니라 우리 원전과 관련한 고리 일 호기 폐쇄와 관련한 우리 시민사회단체들의 목소리가 하나로 뭉쳤습니다. 그만큼 고리 일 호기에 대한 우리 부산, 울산, 경남 지역 주민들의 걱정이 크십니다. 이것은 부산, 울산, 경남 지역만의 일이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의 일이기 때문에 모두 함께 관심을 가지고 고리 일 호기가 폐쇄되는 그날까지 함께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부산에서는 새정치민주연합 부산시당이 지금 고리원전 일 호기 폐쇄를 위한 예, 대행진을 하고 있고 서명운동도 받고 있습니다. 저도 서명운동에 동참하고 또 서명운동을 예, 독려하는 그런 캠페인을 진행 중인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고리 일 호기가 폐쇄될 수 있도록 예, 함께 촉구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배덕광 의원님.
예, 저는 부산 해운대 기장갑 출신 배덕광 의원입니다. 예, 제가 해운대 구청장 십 년 하는 동안 우리 해운대 군민과 기장군민, 부산시민, 그리고 부울경을 중심으로 하는 고리원자 밀집 지역의 인근 국민 삼백삼십만 명이 고리 일 호기의 재가동 연장을 막으라는 그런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칠삼공 보궐선거에 임하면서 이러한 국민의 소리를 대한민국 정부에 전하고 반드시 제가 국회의원에 당선된다면 고리 일 호기 폐쇄를 이끌어내는 공약을 했습니다. 저는 지난 사월 십오일 날 국무총리를 상대로 고리 일 호기 폐쇄 결정에 대해서 결단을 내리라는 촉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원전으로부터 어, 국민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는 서울의 한복판에 있는 광화문에 있는 원자력 안전위원회를 고리 원전 주변으로 이전을 해야 된다는 촉구를 했습니다. 총리로부터 긍정적인 답변도 받아냈습니다. 저는 해운대 구청장 십 년 동안 우리 부산 시민들의 엄한 명령을 받았습니다. 국회의원이 되면은 반드시 고리 일 호기 폐쇄를 이끌어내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오늘 시민단체와 함께하고 또 부산을 대표하는 여야 국회의원들이 참여한 이 마당에 정부가 빠른 시일 내에 결단을 내주기를 바라면서 이러한 우리의 염원이 꼭 이루어지는 기자회견이야말로 역사적으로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들, 우리 모두에게 힘을 불어주시고 우리들의 약속이 꼭 지켜질 수 있도록 모두 다 지혜를 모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오늘 기자회견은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의 시민단체들뿐만 아니라 어, 서울의 중앙에서 어, 활동하고 계시는 단체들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한국 와이엠씨에이 연합회에, 어, 와이더블유씨에이 연합회에 차경희 회장님과 유성희 사무총장님 그리고 환경운동연합 박재문 공동대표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대표해서 한국 와이더블유씨에이 연합회 차경희 회장님께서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어, 후쿠시마 사고는 우리나라 고리 일 호기처럼 수명 연장해서 가동했기 때문에 생긴 사고입니다. 지금 후쿠시마 아, 그 주민들은 그 고통이 끝나진 것이 아니고 그 고통이 더 극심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 그 아주 고농도 방사능 오염수가 계속 바다로 흘러가고 있고 후쿠시마 주민들은 아직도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른들의 이러한 무책임함 때문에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 후쿠시마 아이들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이런 위험한 원전을 짓, 그, 어, 짓고 가동한 어, 도쿄 전력뿐만 아니라 일본 정부에게 책임을 물어야 되겠지만 아울러 정말 이렇게 하기까지 이 일에 대해서 아무 이야기하지 않은 그런 어른들에게도 책임을 묻고 싶다고 이렇게 아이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미래 아이들의 그 생각을 하면 정말 너무나도 가슴이 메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후쿠시마 핵 참사로부터 많은 교훈을 얻어야 되는데 아직도 우리가 그 교훈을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그, 그래서 우리나라가 아직도 그 교훈을 깨닫지 못하고 계속 아, 이 수명 연장을 계획하고 아, 있는 것에 대해서 정말 우리 시민의 한 사람으로, 국민의 한 사람으로, 한 사람으로서 이거에 대해서 좌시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 일에 지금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아까 말씀 나온 대로 이 고리 일 호기 연장 반대 이, 이거는 부산 시민들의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전 국민의 염원입니다. 아, 그리고 아시는 대로 국회 예산정책서에서 이미 이 고리 일 호기 폐쇄해도 아무 전력 수급에 이상이 없다고 그렇게 에, 밝힌 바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산업자원, 산업통상자원부가 이런 걸 다 감안을 해서 앞으로 정책을 세우는데 에, 정말 좋은 정책을 세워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아, 그리고 우리 에, 후쿠시마 사고 이후에 선진국들은 다 에너지 전환 정책을 지금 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도 이 에너지 전환 정책 사회로 이렇게 바뀌어져서 지속 가능한 그런 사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어, 기자회견문 낭독 시간입니다. 기자회견문은 어, 고리 일 호기 폐쇄 부산 범시민운동본부 상임대표로 계시는 이경신 바르게 살기 운동협의회 부산광역시 회장님과 어, 지방분권 부산시민연대 박재일 상근대표께서 공동으로 낭독하시겠습니다.
네, 부산 바르게 살기 운동 회장 이경신입니다. 예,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정부의 조속한 고리 일 호기 폐쇄 결정과 국회의 역할을 촉구한다. 오늘 산업통상자원부는 국회 산업통상자원부 자원위원회의 제칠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안을 보고할 예정이다. 산자부는 제칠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서 이천이십구 년까지 전력수요 전망, 전력수요관리 목표, 적정 예비율, 발전소 건설 계획 등을 포함한 향후 십오 년간의 전력정책을 제시하고 이에 따라 한국수력 원자력을 비롯한 발전 사업자는 발전소 건설 사업을 추진하게 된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노후원전인 고리원전 일 호기의 수명 재연장 여부도 이번 제칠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서 결정된다. 이천칠 년 일 차 수명이 연장된 삼십팔 년째 가동 중인 고리 일 호기는 부산 시민 절대 다수가 폐쇄를 요구하고 있다. 울산 및 경남 주민들을 비롯한 국민의 뜻도 마찬가지다. 여기에 부산시장과 울산시장은 광역단체장으로서는 최초로 고리 일 호기 폐쇄를 공약을 제시해서 당선되었고 민선 육 기 공약 실천 계획으로 확정했다. 부산 울산 시민을 대표하는 부산시의회와 울산시의회도 고리 일 호기 폐쇄 결의안을 채택하고 이를 건의했다. 부산 울산 지역 국회의원도 고리 일 호기의 폐쇄에 동의했다. 부산 울산 경남의 절대 다수 주민이 요구하고 양광역시장이 공약 이행을 확정했고 부산광역의회, 울산광역의회가 결의안을 촉구하고 국회의원 등도 모두 결의안을 촉구했다. 더 이상 확인이 불필요한 민심이자 시대적 요청이면 틀림이 없다. 이제는 산자부와 결정, 산자부의 결정과 국회의 동의만 남았다. 이에 이월 초 국회 예산정책처는 전력수급 기본 계획 사전평가 보고서에서 고리 일 호기를 폐쇄해도 이천이십오 년까지 최대 이십오 퍼센트의 설비 예비율을 유지하여 전력 공급은 안정적이라고 발표한 바 있다. 국회 또한 전문가의 검토를 통해 고리 일 호기를 폐쇄해도 국가 차원의 전력 수급은 아무런 지장이 없다는 사실을 검증한 것이다. 국회까지 나서서 검증한 고리 일 호기 폐쇄 타당성을 산자부가 정면으로 거스르는 정책 결정을 해서는 안 된다. 산자부는 국민의 편이 아니라 원전 업계의 편에서 정책을 결정한다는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해서라도 고리 일 호기의 폐쇄를 조속히 확정해야 한다. 이런 점에서 오늘 산자부의 국회 보고에서 고리 일 호기 폐쇄가 확정, 확정되지 못한 것은 국민적 지탄을 받아 마땅할 것이다.
지난 이월 발족한 고리 일 호기 폐쇄 부산 범시민운동본부는 부산 지역 시민단체를 비롯 종교계, 학계, 상공계 등 총 백십구 개 단체를 망라하고 있다. 이미 범시민본부는 지난 사월 이십이일 세종정부청사 산자부를 방문해 제칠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서 고리 일 호기 제외를 촉구하는 입장을 발표한 바 있다. 산자부는 더 이상 시간을 끌면서 불필요한 사회적 논란을 부추기지 말고 고리 일 호기 폐쇄를 조속히 확정해야 한다. 또 여야를 막론하고 국회의원들은 조속한 고리 일 호기 폐쇄를 위한 행동에 나서야 할 것이다. 오늘 범시민본부와 부산지역 여야 국회의원의 공동기자회견이 고리 일 호기를 둘러싼 소모적인 논쟁을 종식하는 시발점이 되기를 강력히 요구한다.
만약 이러한 부산, 울산, 경남의 민심과 광역단체 및 광역의회의 결의, 나아가 국민적 염원에도 불구하고 고리 일 호기를 연장한다면 심각한 사회적 갈등과 비용 발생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정부에 있음을 밝힌다. 이제 정부의 고리 일 호기 폐쇄 결정이 소모적 논란을 마감하고 국민의 안전을 확보하는 국정 현안의 해결로 귀결되기를 기대한다. 정부는 시간 끌기로 국민적 요구를 외면할 것이 아니라 고리 일 호기 폐쇄를 조속히 확정함으로써 부산, 울산, 경남을 비롯한 국민 여론을 사회통합의 시너지로 수렴해야 할 것이다. 산자부의 조속한 결정을 다시금 엄중히 촉구하는 바이다. 이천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하태경, 배덕광, 조경태, 배재정 국회의원, 고리 일 호기 폐쇄 부산 범시민운동본부, 노원정 고리 일 호기 월성 일 호기 폐쇄를 위한 범시민 울산운동본부, 탈핵 경남시민행동, 고리 일 호기 폐쇄를 위한 양산시민행동, 핵없는 사회를 위한 공동행동. 이상입니다.
예, 이상으로 기자회견 순서는 마무리했습니다. 혹시 어, 질문이 계시면 어, 질문을 받겠습니다. 예, 그러면 예, 사진 한 장만 같이 찍.
네, 그럼 마치고 예, 나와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